안녕하세요. 지금은 네, 수국이 피는 시기인데요. 아, 이 수국을 보면 이렇게 꽃이 다 올라왔죠. 네, 지금 꽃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. 하지만 옆에 있는 수국은 보면 꽃대가 없습니다. 같은 시기에 똑같이 심은 수국이고요. 어, 얘는 이제 꽃이 필 가능성이 없죠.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안에서 꽃대가 올라와야 되는데, 아, 얘는 그냥 네, 이파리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잎은 무성한데 네, 꽃은 나오지 않죠. 이것도 보면 얘는 꽃대가 나와 있고요. 아, 뭐 가장 큰 차이는 보통 수국이 온도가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요. 음, 안 피는 것과 피는 것의 차이는 수국이, 이 수국이 어, 어떤 품종이냐에 따라 다릅니다. 보통 일반적인 수국은 꽃, 작년 꽃대에서 꽃이 올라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제 요게 이 목질화된 이 작년 꽃대죠. 여기에서 이제 수국이 올라오는 건데, 네, 이런 목대에서 보면 이제 이 살아있는 애가 지금 작년에 살아있던 애죠. 그리고 얘가 지금 꽃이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얘는 올해 나온 가지인데 얘는 꽃이 나왔죠. 그래서 수국에 보면 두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올해 나온 꽃대에서도 꽃이 피고 작년 가지에서도 꽃이 피는 애들이 있고, 작년의 가지에서만 꽃이 피는 애들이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, 어, 작년에 꽃대가 올라와서 다 죽었던 애들, 그러니까 얘는 지금 작년에 꽃대가 다 죽었고 올해 새로 나온 애들만 있는 거거든요. 이런 애들은 꽃이 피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수국을 구매하실 때 그걸 알아야 돼요. 이게 이제, 어, 헨, 처음 나온 가지에서도 꽃이 피고 작년 가지에서도 꽃이 피는지, 아니면 핵가지에서만, 핵가지에서는 꽃이 안 피고 작년 가지에서만 꽃이 피는지, 네, 이 두 가지를 확인을 하셔가지고 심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네, 평생 꽃을 못 보게 되는 거죠. 다행히 저희 집에 있는 수국은 아, 그런 걸 감안을 해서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다 꽃대가 다 올라왔죠. 여기 보면 지금 꽃대가 다 올라와 있습니다. 네.
어, 어, 저희 집에 수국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많이 심어서 많이 있는데, 네, 이렇게 지금 보시면, 네, 다 꽃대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일찍 피는 품종은, 네, 이렇게 꽃이 다 폈죠, 지금. 이렇게 예쁘게 다 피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이제 작년에 샀던 뭐 라임라이트 수국 뭐 해가지고, 어, 색깔은 여러 종류를 구매를 했었는데, 얘네들은 영하 삼십 도까지 버틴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요것도 지금 다 그런 종류의 수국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 목대가 다 살아있죠. 보시면 이렇게 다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예. 얘네들도 이렇게 꽃이 다 나왔죠. 꽃이 다 피어 있고, 그래서 뭐 다른 거는 네, 확인 안 하셔도 되는데, 이 품종이 영하에서 잘 견디는지, 특히 저희가 사는 지방도 얘가 뭐 구례인데, 전라남도 구례면 그렇게 추운 지방은 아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일반적으로 제가 시장에서 뭐 꽃시장에서 구례 꽃시장에서 구매한 수국은 다 얼어 죽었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. 그럼 뭐 그 영하 삼십 도에서도 견디는 그런 품종으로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잘 살고 있고, 네, 그래서 올해도, 올해 작년에 심었거든요. 작년에 심었는데 다 꽃이 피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음, 안 피시면 그런 것들이 조금 가격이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냥, 아, 집에 수국이 심고 싶은데 안 얼어 죽는다 그러면 그냥 토종 수국, 산수국 심으시면, 산수국은 뭐 백 퍼센트 다 사니까요. 네, 그런 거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국을 구매하실 때는, 아, 다른 거 말고 품종 잘 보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고요. 또 이렇게 수국은 삽목이 잘 되니까요. 한두 개 사셔가지고, 네, 잘라서 수목, 뭐 삽목 하시면 또 여러 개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한두 그루 사셔가지고, 네, 심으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수국 뭐 핀 김에 한번 이야기 해드렸습니다.